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에 대한 우리의 생중계 취재는 이곳으로 옮겨졌습니다. 백악관에 따르면 가자지구에서 인질로 잡혀있는 이스라엘계 미국인 여성 리아트 바인은 하마스가 최초의 사 일간의 휴전 기간 동안 석방한 오십 명의 인질 중 한 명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월요일 현재 그녀는 여전히 억류된 상태입니다. 그녀의 아버지 예후다 바인은 월요일 씨엔엔의 에린 버넷과의 인터뷰에서 "분명히 실망스럽지만 우리는 그녀의 석방이 앞으로 이 일 안에 이뤄질 것으로 낙관하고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한 고위 고문에 따르면 하마스는 연장된 휴전 기간 동안 매일 십 명의 인질을 석방할 것입니다. 이로써 리아트 바인을 포함한 두 명의 미국인 여성이 화요일이나 수요일에 석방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예후다는 "우리는 희망을 잃지 않는 것 외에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들의 가족이 리앗 바인의 남편인 아비브에 대해서도 걱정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아비브가 공격 당일 부상을 입었다는 것과 그 외에는 그가 어디에 억류되어 있거나 누가 그를 붙잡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전혀 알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예후다 바인은 "분명히 이처럼 정보가 부족하고 확실한 소식이 없는 것은 매우 우려스럽다"고 말했습니다. 바인은 자신과 부인은 하마스가 자신의 딸이나 남편을 완전히 통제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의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월요일 석방된 인질 삼 명의 친척은 이들의 석방이 사랑과 미소로 가득 찬 너무나 행복한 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디에고 엥겔버트는 씨엔엔 엔 에스파뇰과의 인터뷰에서 여동생 카리나 엥겔과 두 조카 미카 엥겔 일팔과 유발 엥겔 일일은 집으로 돌아와 다시 삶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엥겔버트는 소녀들이 감금에서 풀려난 후 눈에 띄게 더 말랐다고 말했습니다. 유발도 다리 수술을 받아야 하지만 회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엥겔버트는 자매의 아버지가 가자지구에 인질로 남아 있어 이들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있습니다. 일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하마스는 주로 여성과 어린이 육십구 명의 인질을 석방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카타르 당국에 따르면 월요일 석방된 십일 명은 모두 이중 국적을 가진 이스라엘인들입니다. 월요일 바이든 행정부의 한 고위 관리는 하마스가 인질 석방의 일환으로 석방될 것으로 예상됐던 두 명의 미국인 여성들을 의도적으로 억류하고 있지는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 관리는 기자들과의 통화에서 지금까지 하마스가 미국 시민권을 근거로 두 명의 미국인 여성 인질들을 의도적으로 억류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끌어낼 결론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 관리는 행정부가 어떻게 그러한 믿음을 갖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는 더 이상 밝히지 않았습니다. 백악관은 하마스가 사일간의 휴전 기간 동안 석방할 인질 오십 명 중 삼 명, 즉 사 세의 아비가일 에단과 이 명의 여성이 포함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이 관리는 하마스가 향후 이 일간 추가 인질 석방을 약속한 합의를 가리키며 바이든 행정부는 여전히 두 여성이 석방되기를 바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씨엔엔은 앞서 카타르가 가자지구에서의 휴전을 이 일 더 연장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스라엘 고위 고문에 따르면 이 합의에 따라 하마스는 매일 십 명의 인질을 석방할 것입니다. 이로써 두 미국 여성은 화요일이나 수요일에 석방될 수 있습니다. 이 관리에 따르면 하마스가 억류하고 있는 더 많은 인질들의 석방을 확보하기 위해 인도주의적 중단 조치를 연장하는 방안에 대해 모든 당사자들 사이에 논의가 더 있을 것입니다. 이 관리는 이 일 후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지켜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월요일 석방된 십이 명의 이스라엘 인질은 모두 이스라엘 최대 급성 치료시설인 텔아비브 소라스키 의료센터에 도착했다고 이스라엘 보건부가 밝혔습니다. 이 그룹에는 구 명의 어린이와 이 명의 여성이 있습니다. 보건부는 성명에서 인질 가족들이 약 오십이 일 후 처음으로 병원에서 재회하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보건부는 의료팀과 이 병원의 다른 전문가들이 의료나 심리치료를 제공하기 위해 그곳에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교도소는 총 삼십삼 명의 팔레스타인인들이 월요일 여러 이스라엘 감옥에서 풀려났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 교도소에 따르면 이들은 데이먼, 메기도, 오퍼, 크치오트, 라몬, 라파에 있는 교도소에서 풀려났습니다. 하마스가 십일 명의 인질을 추가로 석방한 데 이어 이번에는 모든 사람들이 석방되었습니다. 월요일 석방으로 하마스는 지금까지 육십구 명의 인질, 주로 여성과 어린이를 석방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백오십 명의 팔레스타인인들을 감옥에서 석방했는데 이들 중 다수는 구금되었지만 기소되지는 않았습니다.
월요일 하마스가 석방한 십일 명의 인질들은 이스라엘 남부 케렘 샬롬의 수용소를 떠나 가족들과 재회할 병원으로 가는 중이라고 이스라엘 군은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방위군은 성명을 통해 케렘 샬롬 건널목 근처 수용소에서 인질들은 초기 진단을 받은 뒤 병원으로 이송됐다고 밝혔습니다. 지상에 있던 씨엔엔 팀은 헬리콥터들이 케렘 샬롬에 착륙하고 이륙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텔아비브의 이칠로프 병원 밖에 있는 씨엔엔 팀은 미확인 인질 수를 가진 헬리콥터가 시설 정상에 착륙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아이디에프는 인질들이 가자에서 케렘 샬롬 건널목을 통해 이스라엘로 건너왔다고 앞서 말했습니다. 인질 및 실종자 가족 포럼 본부는 월요일 풀려난 어린이 인질들은 모두 아직도 가자지구에 억류 중인 아버지를 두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마스는 가자지구에서 억류 중이던 네 번째 인질 그룹의 적십자 관계자들에게 인계하는 비디오를 월요일 공개했습니다. 비디오는 소셜미디어에 공개되었으며 일련의 편집된 동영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씨엔엔은 동영상이 촬영되고 촬영된 장소 중 어느 곳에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비디오는 십일 명의 인질을 인계하기 위해 하마스의 차량들과 연결되는 어두운 도로에서 적십자사 차량들이 만남의 지점에 접근하는 것으로 보이는 드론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무장한 하마스 전사들이 일종의 대형을 이루어 그들의 차량을 빠져나와 그들 중 한 명이 적십자사 대표와 간단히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풀려난 어린이들 중 한 명은 전투기들에 의해 하마스의 승합차에서 부축을 받아 휠체어를 타고 나와 기다리고 있는 적십자사 차량으로 이동했습니다. 이어서 나온 동영상에는 몇몇 어린이들이 적십자사 관계자들을 향해 호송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비디오는 인적이 드문 거리를 달리는 적십자사 차량들의 드론 영상으로 끝이 나지만 주변의 오디오에는 환호와 박수 소리가 일부 들려옵니다. 이 오디오는 대부분 이 장면들의 주변 오디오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는 가자지구에서 이틀간 휴전을 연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 합의에 따라 하마스는 앞으로 이틀에 걸쳐 매일 십 명의 인질을 추가로 석방할 것이라고 이스라엘의 한 고위 관리가 밝혔습니다. 이스라엘에 있는 인질 및 실종자 가족 포럼에 따르면 하마스가 석방한 새로운 인질 십이 명이 월요일 밤 이스라엘로 돌아왔는데 이들 모두는 여성과 어린이들이었습니다. 그 밖에 알아야 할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